2021년 2회 전기 설비 파트 가보겠습니다. 81번부터. 자, 플로어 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에서 연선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전선의 단면적은 최대 얼마가 되는가? 이것은 뭐 플로어 덕트뿐만 아니라 모든 옥내 배선에 사실상 해당되는 거죠. 연선을 사용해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연선을 써야 되지만, 즉 단선을 써도 되는 그때의 면적을 구해보란 얘기죠. 그래서 일반적인 이 전선의 조건이죠. 절연 전선을 쓰고 옥외용 비닐 절연 전선은 안 되고요. 연선을 써야 되는데 단면적이 10 스퀘어 이상의 동선 이하의 것은 예외가 된다, 그 얘기죠. 알루미늄은 16 스퀘어지만 단면적이 10 스퀘어 이거의 동선 이하의 것은 예외가 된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최대 10 스퀘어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거기에 관 몰드 덕트 내에서는 접속점이 없어야 되고요. 금속재는 역시 접지공사를 해둬야 된다. 어떤 공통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4번이 답이네요. 82번 전기 설비 기술 기준에 정하는 안전원칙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자, 이 문제는 막 복잡해 보이는 것 같지만 어떤 상식적인 면에서도 안전원칙에 포인트를 맞춰서 구해보면, 찾아보면 찾아지는 문제입니다. 이거 뭐 외우고 이러는 거 아니죠. 자, 봅시다. 안전원칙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 전기설비는 감전, 화재, 그 밖에 사람에게 위해를 주거나 물건에 손상을 줄 우려가 없도록. 당연하죠. 자, 전기설비는 다른 전기설비, 그 밖에 물건의 기능에 전기적 또는 자기적 장애를 주지 않도록. 맞죠? 자, 전기설비는 경쟁과 새로운 기술 및 사업의 도입을 촉진함으로써 전기사업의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도록 시설한다. 이게 웬 안전원칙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경쟁, 사업 도입을 촉진하는 거 안전과는 전혀 상관없죠. 그렇죠? 주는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자, 사용 목적이 적절하고 안전하게 작동하고 손상으로 인해서 전기 공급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당연히 맞죠. 그러니까 쭉 읽어보고 아닌 것들 찾아주는 그런 문제, 주는 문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네요. 3번이 답이죠. 83번 아파트 세대 욕실에 비대용 콘센트를 시설하고자 한다. 다음 시설 방법 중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 얘기죠. 자, 일단 한번 살펴봅시다. 전기 사용장소 저압전기 설비에서요. 우리가 조명기구 이동전선은 0.75 스퀘어 이상의 코드 캡타이 케이블을 쓰고, 욕실 같은 곳에서의 콘센트는 인체 감전 보호용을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특히 일반적인 것은 얘가 정격 감도 전류가 30mA에서 동작하는 거였다면 인체 감전 보호용은 색깔도 다르죠. 여기 녹색으로 돼 있고 얘는 15mA 이하에서 0.03초 이내의 전류 동작형을 써야 된다 그 얘기죠. 그리고 절연 변압기는 3kVA 이하짜리를 써야 된다 그 얘기고요. 그래서 적합하지 않은 거 보니까 1번이 바로 답이네요. 콘센트에 접지극이 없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접지극을 반드시 있어야죠. 안전을 위해서 접지를 해둬야죠. 욕실인데, 그치? 딱 주는 문제다 얘기할 수 있고요. 역시 방습장치, 그 다음에 절연변압기 3kVA, 그 다음에 인체 감전보호용 15mA, 0.03초 다 맞다는 얘기죠. 자, 1번이 답이네요. 84번 특고압용 탄핵식 변압기의 냉각장치에 고장이 생긴 경우를 대비해서 어떤 보호장치를 해야 되는가? 자, 탄핵식 변압기 냉각장치. 자, 이거 잘 나오는 유형이죠. 여기 보시면 일단 변압기 내부 고장에서 10,000kVA일 때는 반드시 자동 차단 장치를 달아야 되고요. 5000에서 10,000일 때에는 차단 장치를 달아도 좋고 또는 경보, 즉 얘는 선택의 여지를 좀 둔 거죠. 근데 10,000VA는 일단 엄격하게 그렇죠? 반드시 자동 차단 장치를 달아야 되고, 자, 탄핵식 변압기인 경우에는 그렇죠? 고장이 생긴 경우에 또 온도가 현저히 상승한 경우에는 경보장치를 다는 거죠. 경보장치. 그래서 여기에서는 경보장치 1번이 답이 되는 거죠. 탄핵식 변압기의 냉각장치 고장, 여기에선 경보장치입니다. 85번 하나 또는 복합하여 시설해야 하는 접지극의 방법으로 틀린 것을 골라라 그랬네요. 자, 여기에서는 결국 답이 4번인데요. 강화 콘크리트는 안 됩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면 접지극의 시설, 접지장, 접지극은 콘크리트 매립된 기초 접지극을 사용하고요. 토양에 매설된 또 기초 접지극을 쓸 수도 있고, 또 토양에 수직, 수평으로 직접 매설된 금속 전극을 쓸 수도 있고요. 케이블의 금속 외장, 그 밖에 금속 피복을 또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지중 금속 구조물이고, 대지에 매설된 철근 콘크리트의 용접된 금속 보강재를 쓸 수 있지만 강화 콘크리트는 제외한다. 이 예외 규정 요거 잘 나올 수 있다고 그랬죠. 요거 기억해야 됩니다. 강화 콘크리트는 안 됩니다. 철근 콘크리트는 되더라도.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금속 구조물, 기초 접지극, 뭐 외장 및 금속 피복 다 가능한데 요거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강화 콘크리트 안 된다고 그랬죠. 강화 콘크리트 안 됩니다. 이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86번 옥내 배선 공사 중에서 반드시 절연전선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공사의 방법은 뭐가 되겠는가? 자, 우리 절연전선을 쓰지 않는 것들이 있죠. 뭐 애자, 여기 한번 써보면 애자, 그 다음에 버스 덕트, 그 다음이 이제 라이팅 덕트 이런 것들이 있죠. 그 다음에 전선의 접촉점 뭐 이렇게 되는데, 아무튼 자, 버스 덕트는 요거죠. 여기 우리 busbar 또는 busbar가 맞는 말이죠. 이렇게 돼 있는 이 절연이 안 돼 있는, 그쵸, 금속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덕트에 넣는 것을 우리가 버스 덕트 이렇게 얘기하고요. 여기 그러니까 일종의 여기 나도체, 나 전선을 쓰게 되는 거죠. 라이팅 덕트 역시 속에서 우리가 피복이 없는, 그쵸, 전선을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애자 공사에 의해서 사용하는 경우 그때는 나전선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전기로형 전선. 그 다음에 피복 절연물이 부식할 수 있는 곳, 취급자 이외에 출입할 수 없도록 한 곳, 그 다음에 버스 덕트, 라이팅 덕트, 그 다음에 접촉 전선을 시설하는 경우 이런 것들이 있죠. 다시 문제로 가보면 여기에서는 그쵸, 버스 덕트를 선택해 줘야 되겠죠. 나머지는 절연 전선을 써야죠. 87번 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에 의해서 차량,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 시설하는 경우 매설 깊이는 몇 미터 이상으로 해야 되는가? 압력을 받을 수 있는 곳 잘 나오죠. 1m고요. 그렇지 않은 곳, 압력을 받을 우려가 없는 곳은 0.6이고 1m가 되는 거죠. 차량, 중량물 압력을 이렇게 받을 우려가 있는 곳은 1m 이상, 그런 우려가 없을 경우에는 60cm 이상이 답이 됩니다. 2번이죠. 2번. 88번 돌침, 수평도체, 메쉬도체 이런 요소 중에 한 가지 또는 이를 조합한 형식으로 시설하는 것은 뭡니까? 이 돌침, 우리가 피뢰침 이렇게 생긴 거죠. 이런 것들은 그쵸? 우리가 낙뢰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수뢰부라고 할 수 있죠. 수뢰부 시스템이죠. 다시 보시면 돌침, 여기 메쉬도체, 수평면 도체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에서 뇌를 얘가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수뢰부 이렇게 얘기하죠. 밑으로 내려 보내는 선을 우리가 인하도선 이렇게 얘기하고요. 접지극 이렇게 구성이 돼 있죠. 그래서 수뢰부, 돌침, 수평도체, 메쉬도체 한 가지 또는 이것들을 조합한 형식을 가지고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변전소의 주요 변압기에 계측장치를 시설하여 측정하여야 하는 것이 아닌 것은, 자, 주요 변압기 계측장치, 그래서 이곳은 당연히 VIP, 여러분들 전압, 전류, 전력 이렇게 되죠. 여기에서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닌 것은 역률이라는 거죠. 역률, 뭐 주파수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됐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발전기 연료전지, 태양전지 모듈 역시 VIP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발전기 베어링의 및 회전자가 아니라고 그랬죠. 고정자의 온도라고 하는 것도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역시 VIP 주요 변압기의 전압, 전류, 전력, 특압용 변압기의 온도 이런 것들을 계측해야 된다. 그 얘기죠. 역률이 아닌 거죠. 90번 풍력 터빈의 설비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시설하는 운전 상태를 계측하는 계측장치로 틀린 것은, 자, 풍력 딱 보면 여기에서 요거는 뭐 상식적으로만 봐도 여러분들 느낌이 오죠. 이 중에서 가장 아닐 것 같은 거 풍력인데 조도, 우리가 밝기를 계측해야 되겠습니까? 딱 봐도 얘가 아니죠. 압력, 풍속, 온도 이런 것들이 해당된다는 얘기죠. 보시면 회전 속도계, 그 다음에 진동계도 사실 포함이 되고요. 풍속계, 압력계, 온도계, 조도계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그렇죠? 1번이 답이죠. 91번 일반 주택의 저압 옥내 배선을 점검했더니 다음과 같이 시설되어 있을 때 시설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조금 디테일하지만요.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느낌이 옵니다. 자, 합성수지관의 지지점이 2m다. 이거 헷갈리시면 잠깐 놔두고요. 합성수지관 안에 전선의 접속점 없도록 하다. 명확히 맞죠? 자, 금속관 공사 5개형 비닐 전선을 제외한 절연전선 맞죠? 이거 쓰면 안 되고, 그러니까 제외한 거 맞고요. 인입구에 가까운 곳에 쉽게 개폐할 수 있는 곳에 개폐기를 각극에 시설하자. 맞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보셔서 전체적으로 맞다? 분명 여기 수치가 틀릴 거라는 거죠. 합성수지관 지지점 간 거리 얼마입니까? 1.5m입니다. 여기 보시면 합성수지관 관의 지지점 거리 1.5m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합성수지관을 이렇게 커플링을 이용해서 서로 연결할 때에는, 그렇죠? 여기 이 합성수지관을 삽입하는 깊이는 여기 바깥 지름의 1.2배라고 그랬죠. 1.5배. 이것도 기억해 둡시다. 그리고 만약 여기에 접착제를 발라서 여기에 이렇게 끼울 때에는 0.8배만 삽입해도 된다. 그 얘기죠. 아까 살펴본 대로 전선의 기본적인 공통사항이죠. 절연전선, 5개 비닐 절연전선 쓰면 안 되고요. 연선을 쓰되 단면적이 10 스퀘어 이상의 동선 이하의 것은 제외하고요. 그 관 내에서 접속점이 없도록 하고 금속재는 접지공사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특징이었는데 여기에서는 1.5기 때문에 1번이 틀린 거죠.
92번 사용전압이 170kV 이하의 변압기를 시설하는 변전소로서 기술원이 상주하여 감시하지는 않으나 수시로 순회하는 경우에 기술원이 상주하는 그 기술원이 있는 곳에 경보장치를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자, 이 92번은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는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 유형으로 기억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이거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다 맞는 것 같아서 조금은 헷갈리는데요. 여기를 보시면 그 경우, 즉 상주원이 감시하지 아니하는 변전소 시설에서 운전 조작에 필요한 차단기가 자동적으로 차단한 경우, 즉 차단기가 재필요한 경우는 제외한다. 요거 있죠. 그리고 나머지 뭐 제어회로의 전압이 현저히 저하한 경우, 뭐 옥내 변전소 화재가 발생한 경우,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또 수소의 순도가 90% 이하로 저하한 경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요거를 지금 약간 함정처럼 재필요한 경우는 제외한다, 이 예외의 경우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껴져서요. 이 문제에서는 자동적으로 차단한 후 재폐로한 경우 여기 3번에 해당됩니다. 이 경우에는 경보장치가 시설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화재 발생, 제어회로 전압이 현저히 저하한 경우, 또 수소의 순도가 90% 이하로 저하한 경우에, 그렇죠? 이 경우에는 해야 되지만 재필요한 경우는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예외 조항, 예를 묻는 거여서 사실 조금 어려웠는데요. 요건 이 문제를 통해서 요거 하나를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 자, 93번으로 가봅니다. 특고압 가공전선의 지지물로 사용되는 비종철주, 비종 콘크리트주, 철탑의 종류에서 전선로의 양쪽 지지물의 경간차가 큰 곳. 경간차가 크다는 건 뭡니까? 장력이 굉장히, 그렇죠? 우리 철탑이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있을 때에는 괜찮은데, 이렇게 멀리 있을 때, 철탑이 이렇게 멀리 있으면 이렇게 우리가 송전선을 주게 되면 여기에서는 서로가 힘을 적게 잡아먹지만 얘와 얘 사이에서는 굉장히 장력을 서로 세게 잡아먹게 되죠. 그래서 장력에 견디는 형, 내장형이 되는 거죠. 내장형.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면 직선형은 선로 직선 부분 3도 이하인 곳에 사용되고요. 각도형은 3도를 초과하는 그런 곳에 사용되죠. 일류형은 전가섭선이 최종적으로, 그쵸? 딱 마지막에 이렇게 있는 부분을 우리가 일류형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내장형은 경간차가 큰 곳, 경간차가 큰 곳 내장형입니다. 보강형은 직선 부분을 보강하기 위해서 여기에서는 내장형이 답이 되는 거죠. 3번입니다. 경간차가 큰 곳 내장형.
94번 전식 방지 대책에서 매설 금속체 측 누설 전류에 의한 전식의 피해가 예상되는 곳에 고려해야 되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즉 매설 금속체 측의 방법이 아닌 것을 골라라 그 얘기죠. 우리 전식 방지는 일단 전기철도에서 전기적인 부식을 우리가 전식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방지 또는 예방하는 그런 방법에는 전기철도 측이 있고요. 매설 금속체 측이 있었죠. 전기철도 측은 변전소 간의 간격을 축소하고 레일의 양호한 시공, 그 다음에 장대 레일, 그러니까 변전소, 레일 이런 것들의 뭔가, 그쵸, 레일 이런 것들의 어떤 변화, 그쵸, 이런 것들에 있어서 대책을 강구하는 것이 포인트라면, 매설 금속체 측은 상당히 많죠. 근데 여기에서 뭐 변전소라든가 레일이 아니라 뭐 배류, 절연 코팅, 뭐 매설 금속체 접속부 절연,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이죠. 금속체, 저준위 금속체 접속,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전기 철도 측이 요것이 아닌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다시 문제로 가보면 여기 매설 금속체 측 방법이 아닌 것, 즉 전기 철도 측이기 때문에 아까 포인트 뭐였습니까? 변전소, 그 다음에 레일 이런 것들이 전기 철도 측의 우리가 방식이었죠. 거기에서 쓰는 방식. 그래서 3번이 답이고요. 나머지 그런 것들이 아닌 것이 이제 매설 금속체 측이 된다 그 얘기죠. 여기에서는 변전소, 레일 이런 말들이 들어가 있는 3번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95번 시가지에 시설하는 사용전압이 170kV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이 철탑이고 전선이 수평으로 2 이상 있는 경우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이 4m 미만일 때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경간은 얼마가 되겠는가? 가공전선로의 경간을 물었는데요. 이거 상당히 디테일하게 들어간 사실 이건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표준 경간을 물었다면 어렵지 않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사용전압이 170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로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 여기에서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는 경간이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죠. 일단 표준 경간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표준 경간은 A, B, 철탑 이렇게 얘기할 때 여기가 150이고 여기가 250이고요. 표준 경간이 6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특고압일 때는 그때의 경간은 75로 줄어들게 되고 150에 400으로 줄어들게 되는데 이때의 400을 물은 것도 아니죠. 여기 철탑에서 지금 또 전선의 상호간의 간격이 4m 미만인 이런 예외인 경우를 사실 물었기 때문에 요거 생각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4m 미만인 경우에는 400이 아니라 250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75, 150, 400 이랬다고 했을 때도 400인가 하고 봤더니 없다면 결국은 250을 선택해야 된다, 그 얘기죠. 다행히 400은 없네요. 그렇죠? 보기에서. 그래서 여기에서는 전선이 상호간의 간격이 4m 미만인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경간은 250이 된다, 그 얘기죠. 자, 표준 경간 150, 250, 600이고요. 특고압일 때 75, 150, 400인데 요거 4m 미만일 때 250인 조금 어려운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자, 문제를 통해서 하나 익혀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96번 전압의 종별에서 교류 600V는 무엇으로 분류하는가? 뭐 비교적 쉽게 나온 거네요. 600V면 저압인 거 딱 느낌이 오죠. 그리고 우리 뭐 살펴봤다면 일단 저압의 기준은 교류가 1kV 1000V죠. 직류는 1.5kV였고요. 다행히 이 뒤부터는 같았죠. 저압을 초과하고 7000V 이하, 특고압은 7000V를 초과하는 건데 600V면 지금 1kV 이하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저압이죠. 그래서 문제에서 600V이기 때문에 저압 1번이 답이 되는 거죠. 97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동일 지지분의 저압 가공전선 그리고 고압 가공전선을 시설하는 경우 고압 가공전선을 저압 가공전선에 어떻게로 하고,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병행 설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 고압이 지나가고 이렇게 여기에 저압이 이렇게 지나간다고 했을 때, 그렇죠? 이때 당연히 고압을 위에 하고 저압을 아래에 두는 거죠. 그러니까 고압 가공전선을 저압 가공전선의 위냐 아래냐 지금 물었기 때문에 위로 가게 하고요. 별개의 완급류, 그렇죠? 별개의 완급류를 달아서 시설해야 하고, 고압 가공전선과 저압 가공전선 사이에 요 이격거리는, 그렇죠? 고압과 저압 가공전선 사이의 이격거리는 0.5m가 되는 거죠. 0.5m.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 그렇죠? 0.5m 이상일 것. 그래서 3번이 답입니다. 98번 사용전압이 154kV인 전선로를 제1종 특고압 보안공사로 시설할 때 경동연선의 굵기 얼마였냐, 이렇게 우리가 공칭전압으로 좀 기억을 하자 그랬죠. 물론 우리 거기에서는 100kV 미만일 때는 55, 100에서 300일 때가 150, 300 이상일 때가 200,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이 미만일 때 공칭전압 66kV짜리일 때가 전선의 굵기 제1종 특고압 보안공사를 할 때는 얼마 55 이렇게 외우자고 그랬죠. 55 스퀘어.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154가 있죠. 154kV일 때가 150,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345kV 공칭전압일 때가 그렇죠? 요걸 두 개를 더해보면 250, 얘네 둘이 더하면 205 정도가 되는데 200 뭐 이런 식으로 외우자고 그랬죠. 이런 공칭전압을 기준으로 해서 외워두는 것이 좋다. 특고압 보안공사 전선의 굵기 구할 때, 그래서 154일 때는 150, 154, 150 뭐 이렇게도 공부를 했었죠. 이렇게 기억을 하는 것이 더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154, 150 제1종 특고압 보안공사 154, 150 이렇게 기억을 하자는 거죠. 66은 55, 66은 55, 154, 150, 그 다음에 345 둘이 더해보면 205니까 뭐 200 정도라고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기억을 하자는 거죠. 3번입니다. 99번 지중전선로에 사용되는 지중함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그랬는데요. 여기에도 문제가 어렵진 않습니다. 보시면 조명, 세척 가능한 장치까지 달 필요는 없죠. 딱 봐도 1번이 답이고, 중량물의 압력에 견디는 구조, 고인물을 제거할 수 있는 구조, 그렇죠. 시설자 이외에 쉽게 뚜껑을 열 수 없도록 할 것, 다 딱 봐도 맞는 말이죠. 조명, 뭐 세척 가능한 이런 것까지 달 필요는 없죠. 우리가 지중함 그래서 다 살펴본 내용이고요. 거기 중에서도 1세제곱미터 이상인 것에는 통풍장치, 가스 방산장치 이런 것들을 설치해야 된다. 그래서 1세제곱미터 이것도 좀 기억을 하자고 그랬죠. 여기에서는 1번이 답이네요. 100번 고압 가공전선로의 가공지선에 나경동선을 사용하려면 지름이 얼마짜리를 써야 되는가 이렇게 있죠. 여기에 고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 그쵸? 이 윗부분에다가 가공지선을 이렇게 단다는 거죠. 그럴 때 요거에 지금 두께를 물은 거죠. 지름이 얼마가 되는가. 그래서 고압일 때는 4mm입니다. 고압일 때는 4mm가 되고요. 특고압일 때는 여기가 이제 얘가 특고압일 때는 5mm가 되는 거죠. 고압은 4mm, 특고압은 5mm. 여기에서는 4가 답이 되는 거죠. 3번이네요. 번호로는 3번이죠. 그래서 고압일 때는 4mm 이상, 특고압일 때는 5란 얘기죠. 3번이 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0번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